JCN 울산중앙방송 김혜련입니다. 지혜건 씨, 제가 한마디 말씀드릴게요. 지혜건 씨도 이혼하셨잖아요. 저는 결혼이라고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근데 남의 상처를 남의 휴대폰 훔쳐가서 갤럭시 S2의 그 간단이라는 기능은요, 언급되는 건요, 갤럭시 S2밖에 없어요. 아시겠죠? 자, 본인이 훔쳐가서, 본인이 제 휴대폰 훔쳐가서 그 2,000명 정도 카톡 해킹하셨잖아요. 근데 그 인원을 왜 거기 갖다 올리시는 거예요? 거기다가 남이 정말 아픈 상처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네, 전 해철 오빠 죽은지도 모르고 유부남인지도 모르고 해철 오빠가 저 속인 거죠. 그러니까 저 상처 아닙니까? 솔직히 말씀드려서. 그거를 왜 자꾸 그쪽 분이 아시고 자꾸 건드리시냐고요. 저는 지혜건 씨가 진짜 이해가 안 가요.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그 간단요, 하지도 않잖아요. 남자분들 다 사기라고 열받아 하고 있어요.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만 올리세요. 그리고 남의 상처 그렇게 건드리시는 거 아니죠. 남의 상처가 아니라 남이 힘들어 하잖아요. 숨이 막힐 만큼 힘들어요. 지혜건 씨가 그럴 때마다. 왜 그러시는 겁니까? 전 지혜건 씨 진짜 용서할 수가 없고요. 그리고 앙톡, 앙스 거기 보면은 주제 나와 있잖아요. 유튜브랑 연동하셨잖아요. 그러면서 왜 유튜브 사용자는 이용 못하게 하세요? 유튜브에 관한 글을 왜 못 올리게 하세요? 본인 불법 출장 때문에요. 본인 불법 출장하기 때문에 진짜 건전, 그러니까 진짜 그거 뭐야, 테라피 자격증 있는 분은 오면 안 돼요. 그런 거예요. 아, 본인이 지금 남의 걸 해킹했기 때문에 일부러 남의 상처를 계속 건드리고 숨도 못 쉴 만큼 괴롭게 만드시는 거예요. 그런 부분인 거예요. 저는 지혜건 씨를 진짜 용서를 할 수 없어요. 언제 나가실 건데요? 나가시지 않으면요, 강제 퇴거시킬 겁니다. 평생을 두고 저는 용서 못하겠어요.